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말씀 공부하는 꿀송이보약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2024년 4월 9일 화요일 말씀 열왕기하 14장에서 16장을 본문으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그 유다 왕 중에 아마샤라고 하는 이 왕에 대해서 좀 나누고 싶습니다. 열왕기하 14장에 유다 왕 아마샤의 행적이 나오는데 그 동일 사건이 역대하 25장에는 좀 더 소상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25살 때 유다 왕이 되어가지고 부왕을 죽인 원수들을 제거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율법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자녀들까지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모세 율법에는 아버지의 죄를 가지고 그 자녀들까지 벌하면 안 된다고 했거든요. 성경은 그가 다윗의 길로 행했다. 다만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고 기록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온전하게 하나님을 다 100% 그렇게 기쁘시게 한 것은 아니었다라고 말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완공된 후로는 모세의 율법에 따라서 이스라엘은 산당 제사를 그치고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제사를 드려야 했는데 백성들은 관행과 편리함을 따라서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마샤는 에돔과 전쟁을 일으켜서 그들을 소금 골짜기에서 격파하고 적군 40,000명을 전사를 시키고 40,000명을 포로로 잡아 바위 꼭대기에서 밀쳐서 처참하게 죽임으로 에돔을 완벽하게 그냥 제압을 해버렸습니다. 그는 30만 대군을 이끌고 에돔과의 전쟁에 나갔는데 그 30만도 모자라서 북쪽 이스라엘에 돈을 주고 용병 10만 명을 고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40만 대군을 이끌고 전쟁터로 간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서 아마샤에게 유다가 북이스라엘 군과 함께 가서 싸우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신다고 하나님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마샤 왕은 선지자의 말에 순종해서 그 어마어마한 돈을 주고 용병 10만 명을 고용했는데 그 계약을 파기하면 이제 물질의 손해를 보잖아요. 그런데 엄청난 물질의 손해를 감수하면서 온전히 유다 군대로만 나아가 이 에돔과 싸워서 그렇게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참 은혜스럽고 정말 우리 마음이 시원합니다. 그러나 에돔을 무찌르고 큰 대승리를 거둔 후부터 참 여기서부터 이제 일어나지 말아야 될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는 에돔과의 전쟁을 이기고 오면서 에돔 사람들이 섬기던 그 신들을 이스라엘 유다에 가져와 가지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며 분향하는 도저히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는 희한한 짓을 하나님 앞에 저지릅니다. 아니, 우리나라가 적에게 승리했다면 우리가 섬기는 신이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는데 그러면 더욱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지 어째서 패배한 그 적의 나라의 우상을 갖다가 가져다가 섬깁니까? 이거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늘 말씀드린 것처럼 성공할 때가 가장 위험한 것이다. 내가 잘 나갈 때가 제일 위험한 것이다. 섰다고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는 그 말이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부터 그는 교만의 영에 자기도 모르게 잡혀 시험하에 있었습니다. 교만하게 돼버린 거죠. 그는 가시나무 같은 하찮은 존재가 분수를 모르고 백향목에게 시비를 건다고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너하고는 싸울 필요가 없다고 점잖게 물러가라고 했는데도 교만이 꽉 차가지고 느닷없이 북이스라엘한테 덤벼들었습니다. 우리가 에돔도 이렇게 완승을 거뒀는데 북이스라엘 문제없어. 그래가지고 감히 유다 왕이 북이스라엘한테 덤볐어요. 그래갖고 어떻게 됐습니까? 무참하게 패배해가지고 수많은 유다 백성을 다 죽게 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약탈당하게 했고 자신은 포로로 북이스라엘에 잡혀가서 죽을 때까지 수모를 당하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분수를 알아야 돼요. 분수를. 성경을 읽으면 계속 이런 것을 우리한테 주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네 분수를 알아라. 뭔 일이 잘 될 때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아버지 섬겨야 된다. 뭔 일이 성공했을 때, 은혜가 강하게 나타났을 때 조심해야 된다. 더욱더 엎드려야 된다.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주여. 이게 참 사역자인 저도 그렇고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다 똑같은 적용되는 굉장히 중요한 진리가, 모든 일이 잘 되어갈 때, 섰다고 생각할 때 넘어질 것을 조심해야 된다. 성경은 반복적으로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지만 교만한 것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을 영어 성경이 표현할 때는 망하기 전에는 교만이라는 것이 나타난대요. 이렇게 우리 가운데 교만한 모습이 나타나면 아, 이게 망할 징조구나. 망할 징조. 교만하면 망하는 거예요. 한 개인도 그렇고요. 한 나라도, 위정자도, 그 누구도 교만하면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바짝 엎드려야 돼요. 우리가 불의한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자들이 될 때에 아버지께서 긍휼히 여기시지, 내가 교만한 순간 망한단 말이죠. 망한단 말이죠. 제가 어려서 시골에서 그 10원짜리는 그때는 그래도 10원짜리가 제법 가치가 있었잖아요. 그거 그 동전이 아주 더러워지면 그 깨끗하게 하려고 거기다가 침을 그냥 팍 뱉어갖고 땅에다 내려놓고 지근지근 발로 밟은 후에 삥 한 바퀴 돌면 <laughs> 그러면 그 동전이 더러운 것이 많이 깨끗해져요. 그래서 가끔 저는 하나님이 나를 동전 밟아서 깨끗하게 하듯이 나를 깍 밟으셔갖고 그냥 회전을 하셔갖고 나를 눌러버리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참 인생 채찍으로 참 나를 때리시는구나. 사람들을 통해서 엄청나게 내 교만을 훈계하시고 가슴 아프게 하고 참 그 인생 채찍이란 게 그렇게 아파요. 그냥 나무로 맞는 게 낫지. 사람들한테 이렇게 배신당하고 욕먹고 외면당하고 이런 것은 그냥 힘들어요. 근데 이제 그런 일이 하나님 왜 그런 걸 허락하겠어요? 내가 나도 모르게 머리가 들라고 하고 뱀 머리처럼 들라고 하는 뱀의 머리를 칵 밟아버리시는 거예요. 내게 교만기가 드러나면 하나님이 밟아버리십니다. 이제 그만 밟아도 겸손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얼마나 우리의 자아가 강하고 우리의 교만의 뿌리가 깊으면 하나님이 심각하게 우리를 그렇게 오랫동안 내 자아를 깨뜨리시는 훈련을 하실까요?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 겸손해질까요? 아니요. 어떤 사람은 나이가 들면 더 고집이 세져버리고 남의 말도 안 들어버리고 와마 그냥 자기 고집만 세진 사람. 더 정반대 같아요. 실패를 많이 맛보면 겸손해질까요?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더 싸나워지고 더 예민해지고 더 쉽게 상처를 받고 다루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실패를 많이 한다고 겸손해지는 것도 아니에요. 나이를 많이 먹는다고 겸손해지는 것도 아니에요. 겸손해지기가 그렇게 힘든 거예요. 유일한 길은 다른 게 없어요. 타락한 인간은 성령이 감동하셔야 돼요. 성령이 감동하시고 나를 쳐서 복종시켜야지. 하나님의 은혜가 내 가슴을 강물처럼 역사해야지 내가 납작 엎드려서 겸손해지지. 아마샤 왕처럼 분수를 모르고 한 번 성공했다고 그게 뭐 대단한 건 줄 알고 감히 북이스라엘 덤벼들었다가 그냥 완전히 쫄딱 망해버리는 이 어리석은 짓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꾸 반복한단 말이에요. 영적인 교만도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한국의 이상한 목사님들 한번 설교하는 거나 뭐 말하는 거 들어보세요. 얼마나 영적으로 교만합니까? 막. 자기가 다 알아버리고 자기 말이 100% 맞아버려요. 그런 법이 어디 있답니까? 하나님 말씀만 100% 맞으시고 하나님만 미래를 아시고 하나님만이 온전히 아시지 우리 인간이 알면 뭘 알겠어요? 근데 우리 인간은 나도 모르게 교만해져서 내 생각이 다 옳은 줄 알고 그냥 난리를 칩니다.
주여, 우리를 깨트려 주옵소서. 다윗이나 모세처럼 겸손한 종들이 주의 백성이 돼서 쓰임받아야 되는데 우리는 얼마나 더 다듬어져야 할까요? 어떤 사람이 이런 명언을 했습니다. 사람이 감히 건드리기 어려운 거물급이 됐을 때 그는 사탄이 가장 건드리기 쉬운 먹잇감이 된다. 아주 섬뜩한 말을 했습니다. 가장 그 성공적인 자리에 아따 저 사람 한번 만나보려면 힘들어. 오메, 사람이 감히 건드리기 어려운 거물급이 됐을 때에 그는 사탄이 가장 건드리기 쉬운 먹잇감이 된대요. 교만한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이냐 이 말이죠. 내가 뭔가를 성공해서 잘 되는 것이 얼마나 조심스러운 일이냐 이 말이죠. 성경의 중요한 가르침이 하나가 교만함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 겸손하라는 주제입니다. 아버지, 아버지, 저희들을 겸손한 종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겸손한 것 같아도 가끔씩 말은 그렇게 해도 우리의 자아는 양파 껍질처럼 계속 겹겹이 쌓여있고 조금만 내 자존심을 상하게 해도 우리가 쉽게 아버지 화를 내고 쉽게 기분 상하고 쉽게 기분 나빠하는 참으로 겸손의 깊이가 너무 얕은 부족한 죄인들임을 주께 고백합니다. 하늘 보좌를 버려두시고 천한 이 땅에 오셨어요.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이 휘두른 채찍에 맞으시고 인간이 박은 못에 박히셨어요. 비참하게 우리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 그토록 낮아지신 주님을 섬기는 저희들이지만 나도 모르게 교만해지기 쉬우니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십자가를 가까이 하며 아버지 주님처럼 나를 죽이고 오직 주님의 이름만이, 주님만이 영광을 받으시고 내 자신의 영육간에 교만한 것을 아버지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겸손으로 아버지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사탄이 우리를 교만하게 하는 모든 시험을 주여 믿음으로 이기게 하여 주시고 항상 주 앞에 납작 엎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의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